여러분, 에너지라는 말 우리 진짜 많이 쓰지 않나요? 뭐 에너지가 부족하다, 에너지 위기다. 아니 그냥 피곤할 때도 아, 나 에너지 없어 이러잖아요. 그쵸? 근데 가만 생각해 보면 그 에너지라는 게 정확히 뭘까요? 오늘은 바로 이 기본적인 질문에서 시작해서요. 우리 문명이 맞닥뜨린 아주 거대한 딜레마까지 한번 쫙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에너지의 핵심 정의는 이거예요. 바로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잠재력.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뭔가를 행동하게 만들고 모양을 바꾸고 또 움직이게 하는 바로 그 능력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한 힘, 뭐 동력 이런 걸 넘어서요. 아예 세상을 바꿔버릴 수 있는 근원적인 가능성. 바로 그걸 에너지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말이죠. 우리 세상을 바꾸는 이 엄청난 힘, 이 에너지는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이 질문을 따라가다 보면요. 정말 신기하게도 인류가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그 역사와 앞으로 우리가 뭘 마주하게 될지 그 미래를 동시에 엿볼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로 들어가 보죠. 바로 우리의 유한한 연료 탱크. 음, 그러니까 현대 사회라는 이 거대한 엔진이 사실은 한정된 공급원에 기대서 달려왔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차트를 한번 보세요. 여기서 진짜 깜짝 놀랄 만한 사실이 드러나는데요. 이천삼 년 기준으로 보면 전 세계 에너지의 무려 팔십 퍼센트 이상이 석유, 석탄, 그리고 천연가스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와, 우리가 흔히 화석 연료라고 부르는 바로 이 세 가지가 사실상 현대 문명 전체를 떠받치고 있었던 셈이죠.
에너지원은요, 크게 딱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왼쪽을 보시면 비재생 에너지가 있죠. 이건 말 그대로 한 번 쓰면 없어져요. 화석연료처럼 양이 정해져 있는 유한한 자원인 거죠. 반면에 오른쪽 재생에너지는 어때요? 태양, 바람, 물. 이건 우리가 잘 쓰기만 하면 고갈될 걱정이 없는 거의 무한한 자원이에요. 바로 이 둘의 근본적인 차이. 이 지점이 바로 우리가 오늘 이야기하는 에너지 딜레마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그럼 이 화석 연료라는 게 도대체 뭐냐면요. 정말 까마득한 옛날 수백만 년 전에 살았던 동식물들이 땅속에 묻혀서 엄청나게 오랜 시간 동안 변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자연이 수백만 년에 걸쳐서 차곡차곡 쌓아둔 보물 같은 건데 이걸 우리가 불과 몇백 년 만에 거의 다 써버리고 있는 거죠. 속도가 말이 안 되죠?
자, 그래서 진짜 문제가 뭘까요? 왜 이게 그렇게 심각한 걸까요?
지금 우리가 쓰는 속도 이대로 쭉 간다면요. 이천오십 년, 이때가 되면 전 세계 석유가 바닥날 수도 있답니다.
천연가스는요, 이천백오십 년, 이때쯤이면 고갈될 수 있고요.
그리고 석탄은 이천삼백 년쯤 되면 더는 남아있지 않을 수 있어요. 자, 여기서 핵심이 뭐겠어요? 우리 문명이라는 거대한 자동차를 움직여온 이 연료 탱크에 지금 경고등이 들어왔다는 겁니다. 서서히 바닥이 보이기 시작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암울한 얘기만 할 수는 없죠. 그럼 이제부터는 해법을 한번 찾아볼까요? 두 번째 이야기, 자연의 힘 활용하기. 맞아요. 바로 그 끝없는 에너지원을 길들이는 이야기입니다. 먼저, 뭐니 뭐니 해도 태양이죠. 우리의 가장 강력한 에너지원. 태양이 지구로 보내주는 에너지가 어느 정도냐면요. 우리가 지금 쓰는 에너지의 무려 일만 배에 달한대요. 잠깐만, 일만 배요? 이게 감이 오시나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일 년 동안 아등바등 쓰는 그 모든 에너지를 태양은 단 한 시간 만에 지구에 그냥 쏟아붓고 있다는 거예요. 이 어마어마한 잠재력, 이걸 우리가 제대로 쓸 수만 있다면 에너지 문제는 뭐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되겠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바로 우리 행성의 숨결, 바람의 힘이죠. 눈에는 안 보이잖아요. 근데 이 힘이 거대한 터빈을 쌩쌩 돌려서 도시 전체를 밝힐 수 있다는 거. 게다가 비교적 안전하고 깨끗하니까 미래 에너지원으로 정말 유망한 주자 중 하나로 꼽히는 겁니다. 결국 하늘과 땅의 온도 차이가 만들어내는 이 거대한 흐름을 우리가 에너지로 똑똑하게 잡아채는 거죠. 그리고 아주 오랫동안 우리 곁을 지켜온 물의 힘, 바로 수력 발전도 빼놓을 수 없죠. 사실 이건 뭐 새로운 기술이 아니에요. 이미 수십 년 전부터 정말 묵묵하게 자기 역할을 다 해오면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전력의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오분의 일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그 안정성이나 규모 면에서 이미 스스로를 증명해낸 아주 든든한 에너지원인 셈이죠.
자, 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가 생깁니다. 좋아요. 태양도 있고 바람도 있고 석탄을 태울 수도 있죠. 근데 이렇게나 다른 종류의 에너지를 어떻게 우리가 콘센트에 플러그만 꽂으면 바로 쓸 수 있는 바로 그 전기로 바꾸는 걸까요? 이번엔 바로 이 전기의 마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석탄을 태워서 나오는 그 뜨거운 열기나 거대한 날개를 획획 돌리는 바람의 힘을 도대체 어떻게 우리가 매일 스마트폰 충전하고 밤에 불을 켜는 바로 그 전기로 바꿀 수 있냐는 거죠.
그 해답은 바로 이 기계에 있습니다. 자기력, 즉 자석의 힘을 이용해서 전기를 만들어내는 기계, 바로 발전기입니다. 사실상 이 발전기라는 녀석이 없었다면 지금 우리가 아는 현대사회는 존재할 수 없었을 거예요. 그 정도로 핵심적인 기술이죠.
자, 그럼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들여다볼까요? 원리는 생각보다 아주 간단하고 우아해요. 자, 첫 번째, 물이든 증기든 바람이든 뭐든 이용해서 일단 움직임을 만들어내요. 이걸 원동력이라고 하죠. 두 번째, 이 힘으로 터빈이라는 큰 바람개비 같은 걸 돌립니다. 그럼 회전하는 힘이 생기겠죠? 세 번째, 이 터빈이 전선으로 칭칭 감긴 코일 안에서 아주 강력한 자석을 뱅글뱅글 돌려요. 네 번째, 바로 이겁니다. 코일 주변에서 자석이 막 움직이면 신기하게도 전류가 흘러요. 그리고 마지막, 이렇게 만들어진 전기가 바로 우리 집까지 오는 겁니다. 결국 뭘 태우든 뭘로 돌리든 핵심은 터빈을 돌려서 발전기를 작동시킨다는 거. 모든 길은 이 발전기로 통하는 셈이죠. 어때요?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 그리고 미래를 위한 우리의 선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가 나눈 모든 이야기의 핵심을 바로 이 한 문장이 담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는 이제 에너지 사용 습관을 다시 생각해야만 하는 시대에 살고 있다. 네, 더 이상 예전처럼 살 수는 없다는 뜻이겠죠?
지금까지의 우리 세상은요, 언젠가는 바닥날 유한한 연료 위에 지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세상은 어떨까요? 우리는 태양과 바람, 그리고 물이라는 이 무한한 힘을 가지고 무엇을 만들어가게 될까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은 결국 우리 모두의 선택에 달려 있을 겁니다.